되는 것은 doesn't make, 만들지 않는다. 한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지 않는다. Can be 일 수도 있다. 너는 the prettiest. Est 붙으면 최상급인데 가장 예쁜 사람일 수 있고 skinniest, 날씬한 거에 est 붙었다.
가장 예쁜,
가장 날씬한 사람일 수 있고 rich, 가장 부유한 사람일 수도 있어.
가장 날씬한, 가장
In the world, 전 세계에서. 근데 여전히 not be happy, 뭐 하진 않아.
행복하지 않다.
행복하지는 않을지도 몰라. 그래서 I think that, 나는 생각해. 행복은 a state of mind, 마음 상태, 마음 상태이다. 마음 상태이다. Whether, 뭐뭐든지. 너가 fat, 뚱뚱하든지, skinny, 날씬하든지, the way, 방식은 you think, 네가 생각하는 방식이 can make, 만들 수 있다. 너의 삶을 행복하게. 너가 생각하는 방식이 너의 삶을 행복하게 만든다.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fat, 뚱뚱하지 않다. 뭐라고? 또 내 욕했어?
들린 것 같은데.
또 내 욕한 거야?
아니요.
즉, 아, they, 그들은 단지 건강한 체중을 갖고 있는 거야?
그냥 혼자만.
안 건강한 체중을 갖고 있는 거야?
건강한.
하지만 그들은 생각해. 그들이 skinny, 말랐다고 생각해? 뚱뚱하다고 생각해?
뚱뚱하다고 생각하겠죠.
뚱뚱하다고. 그럼 skinny를 fat으로 바꿔야 되겠지? fat. Skinny를 fat. 요 단어 fat. 그들은 뚱뚱하다고 생각하고 feel unhappy. 안 행복하게 느껴.